신랑 신부 희애와 드림이 결혼을 축하합니다. 일평생 믿음 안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게 아름답게 살아가길 바래요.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. 축복합니다.
드림아, 희애야, 잘 살아라. 예수 안에서 잘 살기 바래. 네. 감사.
예쁜 딸, 우리 잘생긴 사이 서로 양보하면서 사랑해주고 부모님한테 잘하고 시어머니, 시아버님, 누님한테 잘하고 가족 화목하게 지냈으면 좋겠다. 감사해.
드림아, 희애야, 결혼 축하하고, 이제 살아가면서 힘든 일, 좋은 일 있을 거야. 엄마, 아빠처럼 멋있게 살기 위해서는 항상 인내해야 돼. 모든 걸 참고, 그리고 서로 니 탓 내 탓 하지 말고, 좋은 일만 보고 나쁜 일은 다 잊어버리고 행복하게 살아야 된다. 안녕.